네, 반갑습니다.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교제하는 것이 기쁨이 되고 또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 말씀이고요. 율법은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을 열고자 합니다. 저는 최근 기독교가 세상에 어떻게 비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우리의 이웃들이 기독교를 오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 중에서 그들이 원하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의 차이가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그들이 스스로 힘으로 원하는 것을 얻으려 한다면 기독교인들은 신의 힘으로 원하는 것을 얻으려 한다라는 것의 차이가 아닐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얻기 위하여 노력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지만 기독교인은 예배를 한다는 것이죠. 인정하기 싫지만 일정 부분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는 율법이 옛 종교의 잘못된 부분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복음적 삶을 위하여 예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예배의 태도는 우리의 이웃의 시선으로 볼 때 속물과 같아 보입니다. 우리의 이웃은 행복을 위하여 노력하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 달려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하지요. 사실 행복이 노력의 보상이라면 우리는 틀린 선택을 한 것입니다. 방법에서 우리는 예배하는 것이 옳지만 의도에서 우리는 틀렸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러나 왜 예배해야 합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하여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무엇을 얻거나 달성하거나 상상했던 것을 얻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그것을 소유하게 되면 이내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감동이 없기 때문이지요. 또는 그 큰 감동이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지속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행복입니다. 그 행복을 위해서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신 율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말씀에도 있는 것과 같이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는 것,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청탁을 하거나 받지 않는 것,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나의 행복을 위하여 이웃을 환대하라는 것입니다. 나의 상상하는 것을 소유할 때 얻는 기쁨은 소유하기 이전의 기쁨보다 더 좋지 않습니다. 물론 얻을 때의 감각, 그러니까 소유의 기쁨이 있겠지만 그것이 지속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순간 좋을 수는 있으나 이내 실망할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이 소유한 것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저는 개척 이후에 만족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성경적 교회와 바른 설교와 그리고 말씀, 성경적 교회 질서를 위해서 개척하고 행복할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그러지 못할 때 만족을 위하여 외부적 조건을 채우려고 했습니다. 특히 아내에게 여러 가지 요구를 합니다. 그것을 만족시키지 못할 때 질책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것이 연약한 인간에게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 환경이 변화되거나 무엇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사람을 도구화하는 것이 가장 편하기 때문이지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것은 모든 소유를 얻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사회는 물질이 신이 되어 소유가 최고의 권세와 영광이 되었습니다. 이웃을 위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복음으로 살아갑시다.
이웃이 부러워하는 행복이 아니라 더불어 행복합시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이웃의 행복을 증진하고 복음적 삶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율법이란 그런 것입니다. 행복하십시오. 이웃과 함께 복음을 누리십시오. 여러분의 이웃이 기독교 예배에 대한 오해를 풀 수 있도록 복음적 삶을 실천하십시오. 저도 최선을 다해 환경과 사람을 도구화시키지 않고 복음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여러분의 주변 환경이 더욱더 복음으로 변화되고 복음의 증진이 일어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능력이 온전히 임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